123456789 빼기를 시작합니다. 1. 2못 빼니까 10 빼고 2의 보수 8. 3. 4. 5. 6. 7. 8. 9. 1. 2. 3. 4, 5, 6못 빼니까 10 빼고 6의 보수 4, 7, 8, 9, 1, 2, 3, 4, 5, 6, 7, 8, 9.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9, 1, 2, 3, 4, 5, 6, 7, 8, 9, 1, 2, 3, 4, 5, 6, 7, 8, 9. 1 2 3 4 5 6 7 8 9 1 2 3 4 5 6 7 8 9